어? 이엠에프 오 단계.
오, 나이스.
나이스. 님들 헌팅 뜰 수도 있으니까 조심.
카메라 있는 사람 좀 주실?
앞에 버렸을걸요?
나 떨궜어.
아, 감사합니다.
아!
이게 뭔 소리야?
씨. <laughs>
아, 뭐야?
이벤트 아니야?
나 개 깜짝 놀랐어, 진짜로.
야, 나도!
아, 하여자.
<laughs>
네 비명 때문에 놀랐어.
나도.
이 하여자야.
하여자.
아, 야, 진짜 개무섭다고.
하여자.
아니, 이벤트가 더 무서워졌어.
하여자.
하여자 맞으니까 그만.
하여자.
하여자.
좀 낮긴 하네.
방 들어가 봐. 십구 도야.
<clears throat>
지하 같은데 나는?
와, 방 이십일 도.
그래, 지하 이상하잖아 지금.
아, 나 무서워.
아, 깜짝이야. 왜, 왜, 왜?
내가 그 말해서 나올까봐?
몰라.
어, 아, 수, 숨어 있어봐. 우리가 볼게.
어, 느려졌다.
숨어있어도 볼 수 있어?
아닌가?
이거 트윈스인가 봐.
트윈스인 거 같아. 느려졌지?
어, 느려졌어.
트윈스네.
끝났다. 트윈스야. 야, 마지막 보길 잘했는데?
헌팅.
뭔 헌팅이야?
십자가 여기 하나 있던데?
작아? 하나만.
하나 어딨어 그럼?
나는 은색밖에 안 들었어가지고 모르겠다.
원래 있던 곳에 가지고.
아, 그 방에 있구나.
아씨!
응, 응, 응.
죽었어?
아닌디?
그 십자가 들었어요? 자몽님?
응.
아!
왜?
아, 개 깜짝 놀랐어.
왜?
이벤트 당해서. 있는 것 같은데.
마이크로폰도 됐다. 뭐야, 왜 이렇게 잘 해줘?
나이스. 또 뭐야?
도트 아니야, 이거? 도트 있다. 은도트.
진짜? 아, 카메라
야, 이거 도트 있네. 어, 쟤, 쟤 도끼 들고 있어.
오오오오오오오.
나이스.
오.
소금 밟았으니까 레이스 아니고 팬텀 요괴 데오겐 중 하나인데.
나이스.
금방 찾겠네.
아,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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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왜?
이벤트였어.
<laughs>
여기 같은데?
데오겐이 그 물체 그거에도 숨어도 찾는다 했나?
어.
어, 자, 향초 냅뒀어.
불러봐 일단.
난 숨어 있을게.
숨으면 안 된다니까 데오겐이면. 모여봐 일단.
아, 숨어 있다가 죽으면 데오겐이겠죠? 일단 숨을래요. 무서우니까.
아니 아니.
하여자, 하여자, 하여자.
모여봐 모여봐.
아, 너무
다 어디 갔어?
너무 하요.
아, 살려줄게. 일로 와봐.
여기
은서님도 나와봐.
나 나가요?
근데 쟤 왜 이렇게 느려?
어, 나와도 돼. 오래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.
개 느려.
어, 그 숨어 있으면 죽어. 냉장고 앞에 있으면. 이렇게 해야 돼.
야, 은수야, 너 진짜 하여자 같다.
그러니까 하여자들이야.
진짜 하여자.
살려준다니까. 그 냅다 방으로 들어가서 죽으려고.
야, 진짜 하여자 같아.
제, 제가 저 사람이 어그로 잘 끌어줬네.
끝났다.
이래. 방, 방장이 어그로 잘 끌어주니까.
와, 진짜 하여자. 냅다 튀려고, 냅다 튀려고 병틈으로, 병틈으로
할 말 없죠?
그래서 뭔데?
엿보고 있었어.
대오겐이라고.
하여자.
대오겐이라고.
아니 그래서 뭔데?
대오겐이라고.
야, 몇 번 말해.
레오겐이 맞다고?
대오겐이 숨어 있어도 쫓아온다고 저렇게. 숨으면 죽는다니까?
아, 개웃기.